3편 제17절 보살이란. 범부 중생들은 누구나 보살펴 주기만 바라고 관심을 가져주기 바라고 누가 사랑을 베풀어 주기만을 바란다. 아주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다. 그러나 보살은 완전한 인격을 이룬 분이고 공양의 의미를 깨달은 분. 우리 인간들을 고해중생이라고 하는데 우리 모두가 고통의 바다에 빠져 생사의 기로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 나무 토막이나 널판지를 만난 것이다. 그래서 그것에 의지하여 물에 떠 있으면 안 되고 무트로 나와야 한다. 고해의 바다에서 나의 생명이 살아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나는 살았으니 아직도 고해에서 허덕이는 사람들을 뒤로하고 내 갈 길만 가야 되겠는가? 새끼줄이나 나무 토막 등 모든 수단과 방편으로 그들을 구해줘야 한다. 바로 나무 토막과 널판지가 부처님이고 불법인 것이다. 우리들이 불법난봉인 불법을 만났을 때 자신만이 해탈열반의 기쁨을 누리려 하지 말고 고해의 일체 중생을 구제해야 하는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포교를 떠나는 두 비구 제자에게 한 길을 같이 가지 말고 따로따로 각각 가라고 하셨다. 그래야 더 많은 고해 중생을 구제할 수 있으니까. 보살의 삶이란 상구보리 화중생인 것이다. 위로는 깨달음, 즉 불도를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제도 구제야 이것이 보살의 원력인 것이다. 이상으로 3편 제17절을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